아, 저는 이제 제가 상임위 결정을 할 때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하고 접촉할 수 있는 농축산위원회를 갈 것인가, 또 국토위를 갈 것인가를 우리 의원분들과 또 우리 책임자들하고 또 의원실 직원들과도 많은 고민 끝에 예산도 전부 다 검토를 해봤습니다. 우리 농림축산부의 예산, 또 우리 국토부 예산, 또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저희가 검토를 해서 어, 그래도 국토위에 갔을 때 그래도 득과 실이 엄청나게 우리 지역엔 많다, 이런 판단을 해서 제가 결정을 해가지고 또 국토위에 신청을 했었고, 또 그것도 또 모든 의원들이 국토위 상임위에 들어가는 것을 선호를 해서 경쟁률도 제일 셌고, 다른 의원들도 또 국토위에 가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또 간사까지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저는 제가 경쟁적으로 저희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꼭 가야 되겠다, 또 상임위 간사도 해야 되겠다 해서 이 년 한 오 개월 동안 간사 역할을 했습니다. 그것이 제가 이 지도를 바꾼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런 구상을 할 수 있는 것이 제가 오랫동안 국토위에 있다 보니까 그런 안도 만들어내고 또 협조도 또 정부에서 얻어낼 수 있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임위 문제는 또 이제 추후에 제가 당선이 만약에 된다면 또 여러 가지 논의를 거쳐서 제가 결정을 하고, 또 제가 결정한다고 해서 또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정황을 갖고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폴리텍 대학은 제가 또 야심차게 해서 저는 어, 유치를 했고 기재부나 또 정부에서 그것을 배려를 받았지만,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그 우리 동남사군에 대학교가 없는 데가 보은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은에 폴리텍 대학이라도 유치를 해야 되겠다 해서 시발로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지방 재정 자립도의 문제, 지방 재정의 문제로 인해서 좌절이 된 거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안타깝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어쨌든 우리 지역이 그만큼 재정이 어려워서 그렇게 돼서, 어, 저로서는 뭐 제가 할 역할은 제가 공약해서, 어, 만들어낸 것은 맞지만 우리 충북도에서 지원이 에, 절대적으로 안 되다 보니까 아마 우리 군에서도 어쩔 수 없이 그것을 추진을 못하게 된 거다, 이렇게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는 사실, 어, 저로서는 뼈아픈 거죠. 왜냐하면 제가 만들어내서 예산하고 다 배정받아서 다 했는데 재정 자립 문제 때문에 돈 때문에 못했다는 것은 저한테는 참, 아, 안타깝고 참 속상한 그런 일이 되겠고.
세비 문제는 저희가 이제 전에 어, 코로나 사태 일어나서 국회의원들 저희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백만 원씩 전부 다 각출을 해서 여기 지원금을 또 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상황이 또 시, 예, 지연되다 보니까 그런 세비 문제는 저는 제가 어, 앞서서 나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고, 제가 뭐 세비 전액 반납한다면 반납을 해서 저는 우리 어려운 그런 국민들한테 가는 것은 찬성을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충북 대표라는 것은 어떻게든 충북에 제가 삼선 의원, 중진의원 되면은 그리고 충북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우리 국회의원 미래통합당이든 여당이든 간에 대표로서 역할을 해서 같이 힘을 모아서 같이 우리 충북의 발전을 위해서 같이 가자, 이런 뜻으로 해석하고, 이 년 뒤의 행보는 제가 지금 어떻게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황인데 내일부터 공약을 발표하신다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보통 이제 공약을 이제 과거와는 달리 요즘에는 이제 주민들이 의견을 수렴해서 그거를 공약하고 그 정책화 시키는 게 요즘 추세인데 여전히 지금 지역사회에서는 의원님이 어떤 공약을 구상을 하고 있고 당선되면 사 년 동안 그 국정활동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전혀 지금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좀 시대에서 뒤떨어진 방식 아닌가. 그리고 또 삼선 의원으로서 이렇게 이제 지금 최근 너무 바뜻하게 준비하시는 게 조금 무책임한 것 아닌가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아, 그, 그건 아니죠.
예, 예, 네,
무책임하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지, 그거를. 그건 하나의 공약 발표라는 것은 제가 선거 때 심판받는 거지, 그게 무책임하게 지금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은 그건 좀, 이 기자회견 하는 데서 그 기자분이 무책임하게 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되나요?
네. 근데 지금 예, 예.
네?
그 제가 지금 질문, 질문을 드린 건 저한테 지금 여쭤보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 무책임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예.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공약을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
저희는 이제 뭐 일 호 공약, 이 호 공약, 삼 호 공약도 좋지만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저희들이 주민 의견 수렴을 하고, 지금까지 또 제가 많은 지역을 다녀봤잖아요. 그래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고 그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뭐 지역별로 그래서 제가 공약을 발표를 할 겁니다. 그래서 통합적으로는 내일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지역별로 제가 맞는 맞춤형 공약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전략적인 선택이에요. 이것이 무슨 뭐 주민들을 무시하고 그것이 아니라 선거라는 것은 전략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또 전술적으로도 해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의 예, 생각을 갖고 해야지 뭐 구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잘못된 생각이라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 또 사실 말씀을 드리면은 뭐 그런 의- 그런 뭐 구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주민들이 공약에 대해서 알고 있고, 아, 이 후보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이런 계획을 갖고 있구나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선거가 한 달이 또 아니, 남지 않은 상황인데도 여전히 모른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몇 이, 삼 개월 만에 내려와서 후보 돼갖고 한다는 사람도 있는데 이 공약은 벌써 우리가 공보물에 다 나갑니다.
예.
그걸 전부 다 전 국민, 국민들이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선거 기간 중에.
그 보름도 채 안 되는 시간이잖아요.
공약을 다 볼 수 있어요. 그게 더 상세하게 더 많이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저는 그거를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 시간이 충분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저는 충분하죠. 예. 그걸 지역 홀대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하시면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 보좌관이라는 것은 이제 직급이 있는 거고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있고 지역에서 할 역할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전에는 이, 뭐 비서관이 있었죠. 있었는데, 어, 그분이 다른 직장을 가다 보니까, 어, 그거를 못했는데 또 뒤에 우리 저 비서도 있어요. 우리 보은 출신 뒤에.
아, 보은 출신.
그렇게 또 홀대했다고 얘기하시면 안 되지. 그건 아니고 잘못된 생각이에요. 보은도 우리 비서 있어요. 예. 그래서 괴산이 사실상, 어, 지금 이제 출신이지만 거기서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은 상당히 고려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훌륭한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행보를 보면 그래도 이제, 어, 정치에 있어서, 어, 전에 제가 십구 대, 이십 대 때 같이 뭐 마타도어나 흑색선전 뭐 이런 부분은 하실 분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변호사의 입장에서 또 변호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어, 좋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 어쨌든 이 지역의 사정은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앞으로 많은 시간이 걸려야만 되지 않나. 저도 맨 처음에 도전할 때는 거의 이 년 전에부터 내려와서 활동을 하면서도 사실 제가 다 일일이 다 몰랐거든요. 지금 이제 팔 년 거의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조금 그것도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고 정말 한 반쯤 이렇게 알고 주민들한테도 이야기 듣고 건의 듣고 이렇게 예, 해 나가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일 보람 있게 느낀 것은 이제 한 가지 있는데, 제가 이제 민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다 백 퍼센트 해결이 되는 건 아니고 결국은 안 된, 가다 가다 해결이 안 되면 이제 국회의원한테 오는 거예요. 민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일들이. 그렇지만 그 부분을 최선을 다해서 제가 노력을 해갖고 예, 주민들 편에 서서 해결을 하려는 노력을 보여주니까 요 보은 내 보은 탄부면 사시는 어르신인데 아마 팔십, 예, 한 서너 살 되신 분인데요. 이분이 저희 국회에 한 열세 번 정도 오셨어요. 어, 그렇지만 우리 직원들이 정말 그분 그렇게 자주 오고 정말 이제 일 막 바쁠 때는 엄청 바쁘잖아요, 국회가. 그런데도 그분 오시면 따뜻하게 해주시고 얘기 듣고 또 설명드리고 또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해결을 못했어요, 그분한테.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설명하고 이렇게 해줬더니 우리 이제 보좌관들이 또 지역 그분 댁까지 내려가서 그 상황도 살펴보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분이 후원금을 보내주시더라고요, 후원금을. 그래서 저는 정말 거기서 감동을 받았고 가슴이 찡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이런 거구나. 어, 제가. 그분한테는 정말 돈 저기 백 원, 천 원이 귀중한 분이거든요, 어르신들은. 근데 거금 백만 원을 저한테 후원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려드릴까도 생각했지만 그 돈을 제가 받은 이유는 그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내가 더 열심히 우리 지역에서 일을 해야 되겠다. 그 우리 서민들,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안 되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또 되새기는 그런 음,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그 우리 곽상언 후보 앞으로도 더 많은 시간이 우리 지역을 알려면 소요될 것 같고, 앞으로 그분의 정치 행보는 아직도 저도 한 번인가 두 번뿐이 못 뵀어요. 그냥 그 행사장에서 자세하게 얘기 나눈 적도 없고 그래서 그분에 대한 실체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그런 인품을 가지고 변호, 변호사로서의 역할 그런 부분도 어, 좋게 저는 평가를 하고, 어떻게든 나름대로 이제 깨끗하고 공명한 그런 선거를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됐죠? 네.
오랜만에 왔다.